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어떻겠어요? 보통의 공은 껍질이 이렇게 쌓여 있죠. 그리고 대부분의 공은 거기에 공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공의 겉 모습을 지탱해주는 가죽이나 이런 재질들은 무거운 재질이라 그냥 공기를 집어넣지 않으면 이 공은 그냥 떨어져 있겠죠. 바닥에 있고 어, bounding 되지 않습니다. 튀겨 올라오질 않아요. 근데 거기에 공기를 주입할 때 탄성을 갖게 되죠. 그래서 공기가 들어가 있는 공은 네, 드리블을 하면 튀어 오르게 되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나아가 보면요, 바람이 빠진 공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바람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고 적절하게 바람이 들어가 있는 그 공기는 튀기면요, 뭐 약간 튀어오르다가 바로 주저앉을 거예요. 그죠? 예, 이런 사람들은 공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공기의 그 가벼움이 이 무거운 재질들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소욕과 땅에 속한 소욕이 서로 싸움했는데 땅에 속한 소욕이 맨날 이기는 사람이죠. 하늘에 속한 사람인지 땅에 속한 사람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모호한 경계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공기가 만약에 가득 찬 그 공이 있다면 주인이 드리블을 하면 아주 탄력이 좋게 주인의 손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재미난 놀이를 할 수 있는 도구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공이 만약에 바람이 빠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은 튀겨지지가 않아요. 그냥 땅바닥에는 조금 바운드 돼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공기의 양의 여부에 따라서 바람이 많이 빠진 공은 그냥 바로 주저앉을 거고요. 또 적당히 빠진 거는 그냥 대충 튀어오르는 것 같지만 점점 힘이 빠져서 공놀이 하는 사람이 힘들 거죠. 이게 이제 바로 성령의 충만하신 내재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안에, 공 안에 있는 차 있는 것을 또 성령의 소욕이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리고 껍질은 우리의 육신, 우리의 육에 속한 것, 우리의 육체적 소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럴 때 이 껍질, 육에 속한 것들을 능히 이길 만큼의 강한 어, 기체가 거기에 많이 들어가 있으면 우리 공은 탄성이 좋아서 계속 회복력이 좋아질 거예요. 그죠? 근데 그 기체가 빠져나가 버리고 없으면 이 공은 어, 탄력이 죽어지는 거예요. 탄성이 없는 거예요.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충만한, 어, 성령이 충만한 게 왜 필요하냐? 성령이 충만하면 그 성령 기체가 가득한 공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얼마나 주님이 어, 다루시기가 좋겠어요. 탄성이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때로는요, 주인이 그 공을 계속 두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떨 때는 그 공을 살포시 땅에 놓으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휴식 시간이거든요.
공을 하루 종일 두드려 보십시오. 그 공 찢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놀이를 하다가도 주인이 아끼는 공은 또 잠시 놔뒀다가 그 다음에 다음에 주인이 공놀이를, 공놀이를 하기 위해서 보관, 잘 예쁘게 보관해 놔두고 다음 공놀이 때 꺼내가는 것처럼 절대로 주인의 손에 있는 공이 불안해 여기지 않죠. 다음에 또 주인의 손에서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도구가 되기 때문인 거예요. 주인이 언제든지 공놀이를 하고 싶으면 아주 재미나게 공놀이를 할 수 있는 주인의 유용한 도구가 되는 것이죠. 아예 바깥에 나가서 제가 <laughs> 공놀이하는 모습도 직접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제가 좀 설명해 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오늘 이렇게 어, 날씨가 너무 더워서 <laughs> 이렇게 이곳에서 설명드립니다. 모쪼록 여러분들도 우리 성령께서 지속적으로 공기를 주입시켜 주셔서 탄력 있는 인생을 또 탄성 있는 인생을 사셔서요, 세상이 절대로 우리를 가라앉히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됐으면 좋겠어요. 더운 여름에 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인이 재밌게 가, 가지고 노시는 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상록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